안녕하세요. 아임 부동산입니다. 올해는 벚꽃 개화 시기가 많이 앞당겨졌습니다. 서울은 지난주가 절정이었고 팔당호 주변은 이번 주에 벚꽃이 만개해 있습니다. 오늘은 벚꽃이 아름다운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 산수로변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건축행위가 엄격히 제한되는 경기 광주 팔당호 주변입니다. 팔당호 주변은 그린벨트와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주택 신축이 엄격히 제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당호 주변 단독주택은 그 희소성만으로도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주택은 팔당호가 깨끗하게 조망되는 위치에 넓은 땅을 품고 있는 아름다운 단독주택입니다. 이 집 촬영을 위해 여러 번 방문했었는데요. 쨍하게 맑은 날 자연 그 자체인 팔당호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시름을 잊게 해주고 비오는 날 장독대에 떨어지는 빗소리를 듣는 것도 행복한 추억이었습니다. 그리고 부부께서 오랜 기간 정성껏 가꾼 정원과 텃밭을 바라보는 것도 기분 좋은 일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독주택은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 수청리 팔당호변 토지 오백오십칠 평과 연면적 마흔다섯 평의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 이 주택의 가격과 인수조건은 아이엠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종면 산수로변 단독주택의 장점을 정리해드리면 우선 팔당호 주변 단독주택이라는 입지입니다. 팔당호를 조망할 수 있는 단독주택도 귀한데 이 집에서 바라보는 강 건너편은 인공적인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자연 그대로의 팔당호를 조망할 수 있는 깨끗한 입지입니다. 두 번째는 그린벨트와 상수원 보호구역 내 등기된 주택이라는 희소성입니다. 주택 신축이 엄격히 통제되는 개발 제한구역과 상수원 보호구역 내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주택입니다. 그리고 건설 중인 송파양평고속도로가 개통되면 대중교통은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남종면 산수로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팔당호와 산수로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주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아이엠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